이번에 WebViewer가 업데이트 됐다고 하길래 어떤 기능이 있나 가볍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본적인 거 기능 추가된 건데 이게 옵시디언에 통합되니까 되게 편리한 느낌이더라고요. 일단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쪽에는 웹페이지, 한쪽에는 노트 있어가지고 이게 탭으로 그냥 작동한 거예요. 탭으로. 그래서 요 아래 GPT 띄워놓고 오른쪽에는 웹페이지 보고 여기는 noting하고 여기는 뭐 다른 노트 뭐 아무거나 뭐 또 띄워놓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볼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나눠서 볼 수도 있겠죠. 웹페이지 따로 볼 때랑 같이 볼 때랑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GPT를 이 아랫부분만이 아니라 이 sidebar에다가 넣어 놓으면은 뺐다 넣었다 하면서 GPT 얘기하다가 여기다 넣고 필요 없을 때 다 왔다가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요거를 또 바로 노트로 scrape 할 수 있어요. 요 땡땡땡 누르시면은 여기 Save to Vault 있잖아요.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노트로 scrape 됩니다. 지금 요게 요 페이지가 노트로 scrape 된 거예요. 요거 그냥 그대로 scrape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안경 버튼 누르시면은 Reader View mode 있거든요. Reader view에서 불필요한 거 다 없애주고 깔끔하게 컨텐츠만 남기고 한 건데 요거를 딱 노트로 scrape를 해줘요. 여기에서 또 Save to Vault 하면은 이렇게 Obsidian changelog 아까 한 거, 지금 한 거. 네, 이렇게 기능이 있고, 그래서 만약에 웹페이지로 내 원래 브라우저 가서 보고 싶다. Open in default browser 가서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에 대한 간단한 설정 한번 둘러보면은, 자, 보자. WebViewer 가시면은 요거는 이제는 여기에서 클릭하시면은 네, 요 안에서 바로 떠요. 근데 저기에서 이제 옵션 풀면은 이제 기존처럼 이제 크롬에서 뜨게 되겠죠. 그리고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자, 명령에서 자, Open WebViewer에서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blank잖아요. 제가 홈페이지로 띄워놓은 게 없어서, 그래서 본인이 자주 사용하시는 곳을 홈페이지로 한다든지 뭐 링크 모음집을 홈페이지로 했는지 그렇게 세팅해서 사용하실 수 있겠죠. 그 saved page folder 같은 경우는 아까 scrape 됐을 때 그게 어떤 폴더에 저장될지, 그리고 search engine 같은 경우에도 기본값은 아마 요거였을 거예요. 기본값을 덕덕고로 할 수도 있고 브레이브, 빙, 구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custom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이제 곳에 이제 query문까지 이제 넣어가지고 이제 퍼센트 S만 넣어가지고 하면은 검색 엔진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검색 엔진은 어떻게 쓰냐면은 자, search the web, 그래서 뭐 Obsidian, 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검색도 바로 할 수 있고. 자, 다른 옵션 볼까요? 네, 검색 엔진 여기서 DuckDuck으로 돼 있었는데 그냥 구글로 해놓을게요. 이건 adblock 관련된 거. 그리고 이게 뭐 크롬이나 뭐 사파리랑 이렇게 데이터 공유해가지고 거기 로그인되는 그대로 끌고 오는 게 아니라 자체 브라우저기 때문에 여기에서 history도 따로 관리하고 로그인 정보나 캐시나 그런 거 따로 관리해요. 그래서 그거 날려줄 때 요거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GPT 같은 거 여기서 다시 새로 로그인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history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봤던 것들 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봤으니까 그렇게 된 거고 여기에 보시면은 show history 있죠. 요거 클릭하시면은 요거 보여져. 요거 다 닫혀 있더라도 일단 요런 기본적인 기능들이 있는데 이제 되게 편하게 통합되어 있어서 자주 사용할 것 같기는 합니다.